우리 깡조심.
계속. 어, 그리고 마을 인원들 뭐냐 지금 마련방 들어와. 마련방 계속 합류해줘. 베르다간 형들 중앙.
이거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우리 다 막았어, 형들. 다 막았어.
없잖아, 없잖아 애들.
나이스.
애들 어.
나이스.
이래 열두 시 쪽에 있어요.
어.
자, 이래, 이래 봐봐, 이래.
이래만 봐줘. 지금 이래만 봐줘.
이래 이래 없어졌어.
봐봐, 이래 봐줘.
자, 정리 끝.
끝났어, 형들 끝났어. 대박이, 대박이 보자, 대박이.
대박이. 자, 다 다시
그렇지. 진짜 쉽게 잘 막았습니다, 저희.
박스부터 포기해야 돼요. 그 뒤쪽 인원들이 그 뒤에 법사들 있는 쪽으로는 좀 봐주세요. 중간 마을 지금 죽으신 분들은 아직 대기하시고요. 그 적애들이 마령 찍고 들어왔다 하면은 그때 합류해도 안 늦거든요. 우리 한 밀고 있으니까 그때 합류하시면 돼요. 지금 미리 들어오면은 중앙 계속 잘리니까 조금 있다가 적애들 다 들어왔다 했을 때 그때 마령 찍고 오세요.
네, 오더 좀 주세요. 중앙 대기요.
신화 형들 스페셜 키시고 이따 이따가 그 뭐냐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지금 들어왔어. 지금 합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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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인원들 합류해.
아, 애들, 애들, 야, 저 우리 판 이래 봐봐. 우리 판 이래 찍었어. 자, 이래 다이.
어, 중앙 계속 찍어주고 마을 인원들 합류해.
계속 찍어줘, 형들.
지금 지금 마령방으로 다 와야 된다. 마을 인원들 옆에 사이드들은 옆에 사이드, 사이드 캐릭터들은 조금 그 찍어주고 어 이것도 거의 거의 찍혀봐.
입구 다 먹었다, 형들. 나 지금 뱅가드야. 아이고.
그래서 옆에 사이드 사이드 분들은 그 옆에 옆에 좀 봐주시고 중앙
중앙 먹겠습니다. 중앙
철령이
중앙 보고
중앙 들어가서 안 돼요. 이미 죽었어요.
중앙은 지금 풀파, 중앙은 풀파. 또 형들 이거 들어오면은
나 들어왔어.
오케이 다시 입구 입구 찍어줘.
다시 들어왔어.
거의 안 죽었어, 거의 안 죽었어.
미수 여기 뮤 한 번만 주세요. 뮤, 미수.
이거 합류를 꼭 잘해야 돼 마을 인원들이.
아, 좋아, 좋아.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잘하고 있습니다. 자, 쟁셋 확인을 하세요. 쟁셋.
자, 이거 라던 지면은 다른 쟁 다 진다고 보면 돼요.
중앙에 한 두 파티 정도 대기하고 있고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마을 인원들 카운터 주면 중앙 먹어버려. 알았지? 우리 대여섯 파티 있으면 카운터 할게. 마을 인원은 쓰리, 투, 원, 고. 중앙 먹어.
자, 이리 들어왔다.
아, 이리 와. 중앙 인원들 합류해. 마련방으로 합류해.
자, 중앙 형들 들어와주고.
어, 계속. 형들 집중. 뭐냐? 팔 잘 모으고 파티별로.
Irregular, irregular armor. 깜깜이.
계속. 계속 팔 작전 집중하고. 밀어 밀어 밀어.
Irregular 컷, irregular 컷.
계속 계속 들어와. 마을 인원들은 마련방으로 계속 들어와.
Irregular 잘랐어요.
네.
계속 어, 거의 정리 끝난다. 거의 정리 끝나가.
자, 입구, 입구 거의 다 밀었다, 형들.
중앙에서
좀만 더 썰면 돼.
오케이. 어, 중앙은 지금 계속 합류해. 이제 또 이제 또 중앙 안전한지 계속 콜 줘.
중앙 형들 다 들어와주고.
우리 파티 재민수.
안돼, 지금 위험, 지금 위험, 지금 박스 좀.
지금 들어오면 안 돼. 중앙.
중앙 안 돼, 중앙 안 돼, 그러면.
오케이, 너무 좋아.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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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자리 너무 비우지 말고, 어, 너무 비우지 말고.
다시 팔 디, 다시 팔 디, 다시 팔 디. 총총이, 총총이 아직 있어.
아, 신경통이다.
잡아줘.
어.
빠, 빨려 나가면 안 돼, 형들. 빨려 나가면 안 돼.
걸려나가지 말고 안에 정리해주고. 안에 정리 다 됐나?
자, 이래, 이래 찍어봐, 형들. 이래, 이래 찍어봐. 이래 들어왔잖아. 뱅가 들어왔다.
이래만
야,
다이.
나이스.
아이.
힘 좋아.
고라니 형 마이생.
어, 우리 힘 너무 좋다.
어, 우리 다엘들이 야무진 다엘들이 많아가지고 아플 거야.
그러니까, 어, 길이 너무 좋은데?
힐 필요하신 분들은 마을에서 열두 시 쪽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도,
우리 일 서버 민법사 지금 들어왔나, 여기 막방에?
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네.
오늘은 와리가리도 아니고 무조건 딱 한 방만 먹겠다는 마인드로 할게.
여기가 첫 번째 뜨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두 군데인데 암살 마령이 두 군데가 이제 동시에 뜨는데 저희가 마령 먹으려고.
저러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십 분. 자, 형들 첫 번째 보스는 이거 분명히 쟤들 보스 타임 맞춰서 일로 들어올 거거든. 첫 번째 보스는 금방 녹이니까.
형, 안전하게 오십구 분에 올라가자. 그 딜 하는 데는. 네네. 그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와이파이 와이파이.
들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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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앞에 떨어졌나 보다. 텔, 텔, 텔자리 떨어져갖고 합류된 거거든.
삼십오 초 남았습니다. 집중.
중앙에 그래도 아직도 많이 있어.
오케이. 야, 얘네 안 들어오는데?
자,
자, 들어왔다. 들어왔다, 형들.
마을 인원들 합류. 마령방이다, 마령방. 마을 인원들 합류하고.
자, 우리 파 유신이 봐봐, 유신이. 애들 들어간다, 애들 들어간다.
계속.
유신이 계속 봐줘.
많이 안 들어갔다 이거.
자, 다시, 다시 입구로.
계속. 자, 다시 안쪽에 안쪽에.
어, 두 명 들어왔어, 들어왔어.
다시 입구로, 형들.
일 선만 한시 쪽으로 붙어.
충무공하고 안에 들어와줘야 돼.
일 선만.
안에 몇 명 들어갔어요? 애들, 애들 많이 들어온다.
한 명 넘게 들어왔어, 안에.
어, 그 뭐냐. 참참아, 한시 쪽으로 가서 보스 보스 쪽으로 붙어.
자, 우리 파 봐봐, 우리 파.
아, 보스 쪽으로 붙어.
어, 이래하고 대박이하고 태왕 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파만 올라봐.
뚫고 보스로 붙어 붙는 거래. 그냥 붙어. 정리만 해줘.
항문식 보는 중.
어?
자, 이리 봐봐, 이래.
예.
오케이, 이래까지만 정리하고 다시 입구로 붙어줘.
이래 벨.
그,
오케이. 다시 입구.
네, 다섯 개.
쟤들 지금 다 들어온 것도 아닌 것 같거든.
근데 그 중앙에 다 박스 치고 있어가지고.
아, 중앙에 인원을 남겨놨어, 쟤네.
음.
그치 그치. 우리 그 뭐냐 암살 저거 할까봐 인원 남겨놓고 온 것 같은데.
네.
얘네들 함부로 못 들어오네.
애들 들어오고 만약 우리 썰기 시작하면 뭐냐 그 중앙 안전한지 콜 주고 마을 인원들 땡겨줘.
네.
빨공 접속했니? 톡톡이? 전화해서 깨워. 쩝쩝이 좀 전화해봐.
네, 형님. 사장님 지금 라돈 타임인데 잠이 옵니까? 라돈 타임인데 빨리 접속하세요.
나 화났다 그래.
여보세요. 아, 지금 수담 형님 지금 난리 났어요, 또. 예?
그래.
꺼, 꺼지라고요? 아니, 수담이 지금 또 지금 난리 났다니까. 아, 알겠습니다, 형님. 아, 씨발, 마이크 켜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식당 많이, 식당 많이 까나 보다. 또 가는 말을 한다.
<laughs>
너 뒤졌다 이따 얘기 좀 하자.
아, 씨발, 마이크가, 켜- 마이크가 켜져 있습니다. 아, 씨. 자, 오십 초 계속 민 돌려주세요.
대기하고.
우리는 올라가?
아, 카페 형님네는 올라가고.
네, 올라가세요. 삼십 초.
최대한 앞에다 붙어줘.
집중, 집중.
보스 아파요. 카메 잘 감으셔야 돼. 들어오고 들어왔고.
자, 들어온다.
어.
입구 녹여봐. 입구 일단 녹여봐 최대한. 어,
자, 우리 파, 우리 파 올라가봐. 우리 파 올라와.
어, 일, 이 파티 붙어. 일, 이 파티 붙어줘. 어, 거기 뭐냐 애들 많이 올라갔어. 어.
애들 많이 올라갔다.
어, 일 섭 전원 붙어줘. 한시로. 일 섭 전원 붙어줘.
일서 전부 다 와줘 형들.
일 섭 전원 붙어줘. 어.
우리 파티 이레귤러 이레귤러.
애들 보스 그냥.
어, 애들 많아. 올라왔어. 애들 엄청 많아.
아, 그러니까 다 붙었어. 붙었는데 이거 보스 딜만 하고 빠질 것 같다 애들. 애들 일단 녹여봐. 우리 보스 보스 먼저 지금 딜 칼 들어가 있지 않나요?
계속 딜해줘. 우리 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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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줘. 애들 밀어줘 형들.
힐 좀 가능하면 힐 좀 밀어줘봐 보스.
자, 거의 다 밀었다 형들.
아, 여기 보스방이 엄청 많아. 빨리 와줘야 돼.
우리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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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다 합류했어요. 천천히. 보스 힐 좀 밀고.
자, 우리 파 go.
보스 딜 하잖아. 어, 한시 쪽 보스 딜 하잖아. 보스 딜 붙을게. 한시 쪽.
일 중 보스 일 중 보스 일
힐 좀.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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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딜 해 거기서.
자, 우리 파 이래 봐봐.
어,
이래 벨. 이래 마지막 이래.
어제 이래까지만 잡고.
자, 천천히 보스 잡으세요 형님들.
보스 딜하고 나머지 다
자, 터프 형 쪽 제외하고 다 내려와 주세요.
제외하고 다 입구로 다시 내려와.
자, 마령은 막보스입니다.
어, 이번에 막보스예요.
네, 화이팅.
어차피 이거 끝나면은 우리 이제 중앙 싸움 해야 되거든요. 조금만 기도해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가 오 대 오로 먹고 있는 거잖아.
그치, 반반이죠.
네.
이렇게 되면 오 대 오예요.
얘네 그냥 전원 다 그냥 보스로 뛰어버리네.
진짜 메인들 다 뛰어들어가지고. 왔습니다.
들어왔어. 이거 붙어줘. 썰어 썰어. 어. 애들 이거 다시 박아보는 거다. 하고. 마을 마을 인원들 합류.
<clears throat> 마을 형들 들어와주고.
안 보여.
마령 찍고 와. 이제 뭐냐 틀자리 집중하고 거의 다 녹았어. 사이드 사이드 캐릭터들 가지고 열두 시에 깡유신 봐. 어, 열두 시에 깡유신. 이쪽에 계속.
이래 이래 있어요. 열두 시에 감아놓는 거.
자, 형들 콜 줄 때 제발 그 일에 깡유신 말고
이래 열두 시
이래 보고 있어. 자, 우리 파 이거 한시로 쪽 와봐. 한시 쪽에 애들 좀 있다.
아, 일 서버만 일 서버만 나머지 다 입구 봐.
거진 정리한 것 같습니다. 입구에 조금 남았어.
다시 입구 쪽으로.
네.
그 방금 구백 킬 멘트 떴습니다.
저기 왔어요. 들어왔어.
자, 애들 들어왔다.
썰어. 지금 마을 인원들 중앙 중앙 콜 해갖고
마을 형들도 들어와줘. 마을 형들도 우리 파 리에 봐봐. 이래.
아예다 들어갈게요.
많아요? 그럼 이거 그냥 여기 대기 뭐냐 마을 인원들 그대로 대기 대기하고 이거 이거 안에 이것만 썰어. 애들 이거 갉아먹게 하는.
얘네 막방 간다.
강유신 봐.
자, 이래 다이. 자, 일단 입구만 썰어 형들. 입구만. 대박이 봐. 대박이.
아마
대박이 턴이야.
강유신 아홉 시, 열 시. 강유신 열한 시, 열한 시.
계속 파티별로 칼 좀 모아 형들.
자, 우리 파 유신이 봐봐. 유신이. 유신이 다이. 얘네 보스방으로 좀 뛰었거든요.
애들 입구 또 조금 들어온다. 자, 우측에 일삼, 일, 뭐냐, 일삼만 우측 봐줘. 애들 빠진 거. 일삼만, 일삼만 나머지 입구 대기하고. 일삼만 우측 정리해줘.
뭐야, 일시 왜 찍혀?
애들 들어간 거 저 정리해줘. 일삼.
마을에 엄청 많거든요. 이거 한번 중앙 한번 밀어보죠.
우리 인원 많이 빼냈어.
우리 일단 애들 한 번 더 들어오면 그때는 중앙 많아도 좀 찍고 들어와요. 알겠죠?
오케이.
우리 여기 갉아먹혀갖고 이번에 이번 타이밍에 이제 올인할 거야. 애들 이거 일단 다 정리해야 돼.
잘 들어온다.
이거 마을이라도 지금도 이제 마, 마, 마력 찍고 들어와. 마력 찍고 들어와. 마력 찍고 들어와. 이거 중앙 들어와. 들고 지금 뛰어 들어가는 애들은 일단 무시해. 정리해. 십팔 분, 십구 분이야. 이제 정리하면서 한
이래, 이래 열두 시에 있어요. 이래.
어, 우리 파 대박이 봐.
이제 한시 쪽으로 다 올라가면서 정리하면서 애들 보스방으로 뛰었거든. 아직 시간은 괜찮아. 지금 십 초. 어, 정리부터 해. 정리부터. 어. 아래 마을 인원들도 지금 아래방으로 합류해줘야 돼. 좀 찍고 들어오기 힘들겠지만 합류해줘야 돼.
마을에서 많이
어, 계속 이십 초. 자, 위로.
다 밀어, 입구, 입구 다 밀었어요. 입구 다 밀었어요.
어, 그거 이제 올라가서 정리해줘. 일섭.
자, 우리 파 쭉 위로 올라봐. 우리 팟은 미수, 미수파 퍼프 형 쪽이 그 뭐 보스 딜 해주고요.
또 이제 다 보스 딜 할 거예요. 이제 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보스 딜 해. 녹이고 끝내자 이거. 아, 카메 잘 가봐야 돼. 이거 존나 아프다. 카메 가봐야 돼. 보스 위치 콜.
아직 안 떴어. 아직 안 떴어. 오 초.
보스 보스 위치.
자, 열두 시 쪽.
열두 시 쪽 보스 라이야. 아, 카메 가보면서.
카메 많이 감아줘야 돼, 형들. 아, 나 씨.
이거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오대수, 오대수.
박어. 이거 빨리 커버하고 저런 올벨.
전올벨.
아, 올벨. 올벨하고 중앙.
빨리 와야 돼, 빨리. 형들 빨리 와야 돼, 마을.
중앙 들어갈 거자. 삼, 이, 일, 고! 중앙 전원 들어와. 중앙 전원 들어와.
자, 애들 들어온다. 하나씩 다 설게, 형들.
힘싸움 해야 돼. 힘싸움 해야 돼. 계속 찍어줘.
오케이, 화이팅.
자, 올벨 사인 있을 때가 계속 할게, 애들.
어, 계속. 계속 계속 썰어줘, 계속. 자, 파티별로 파장 어디 있는지 확인하고. 자, 우리 쪽이 힘이 더 세. 너무 너무 절지 말고. 법사들 옆으로 잘 도망다니면서 몇만 찍어줘요. 힐, 힐 가는 거 밀지 말고.
나서고 있는 중.
자, 우리 파 유신이 봐주고.
계속. 자, 메인, 메인 캐릭터 보이면은 메인 캐릭터 눈만 받으면 그냥 들어와줘, 계속. 메인파. 자, 마을 인원들 최, 최대한
계속, 계속 중앙 들어와줘, 형들. 계속, 계속 들어와줘야 돼, 우리.
들어와줘야 돼. 자, 카운터 줄게.
합류 싸움이야, 합류 싸움, 형들, 우리.
자, 삼, 이, 일, 고. 안 남았다. 동시에 지금 내 콜 듣고 들어와. 괜찮아. 계속 조금씩 움직여도 가만히 서서 치지 말고.
계속 파티별로 애들 많이 줄었다. 우리 우리가.
Irregular irregular 잡아서 잡아줘야 된다.
자, 마을 다시 콜 줄게.
메인 파티가.
자, 쓰리.
자, 이래 몇 시 쪽이야 형들?
어, 들어와. 들어와서 다시 썰어. 계속. 쟤들 계속 합류한다. 우리도 합류해줘야 돼.
Irregular 대박이 위치 좀 알려줘요.
위치.
대박 여섯 시, 대박 여섯 시.
오케이, 우리 파 여섯 시로 쭉 내려와봐. 여섯 시 몇 시? 대박이.
대박이다.
어우.
어, 그치.
자, 우리 파 이래 봐봐. 이래.
마을이
이래 징 찍어놨거든. 나 바로 들어갈게.
Two, one, go. 들어와. 안 된다. 어, 들어와. 어, 들어가. 들어가서 명법 찍고 첫, 번, 첫 번째 자리까지. 어, 바로 우측이거든. 명법은 찍힐 거야. 우측 찍고 명법 첫 번째 자리까지. 들어가서 한 번 더 들어가는 곳이.
자, 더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서 대기, 여기서 대기.
거기서 박스.
여기 이모티콘에서 대기해줘야 돼, 형들.
어, 거기서 여기서 박스 치는 거야. 애들 들어올 거야 이제. 여기서 대기야.
다해분들은 오른쪽 바라보고 들어간 다음에 대시기 쓰면 바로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
오른쪽 방향.
자, 얘들 들어온다.
어, 바로 이러면 카운트 줄게. three, two, one, go. 들어와. 들어와서 명법방으로. 명법 일 번 자리까지야. 명법 일 번 자리까지. 옆에 법 사이드 거 봐- 보지 말고 텔 자리 봐. 위에 보스가 있는 것도 아닌데 사이드 거 왜 봐? 텔 자리부터.
텔 자리만 계속 썰어줘, 형들.
텔 자리만 일단 털고 나머지 저 옆 빠지는 애들은 쟤, 쟤들, 쟤들이 병신인 거야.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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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두 시.
이래 열두 시 이제까지 넘겨줘.
이래 넘어갔어, 이래 넘어갔어.
계속. 아, 이제 우측에 이제 살짝 정리해줘. 이제 우측 정리해줘. 우측 살짝 정리해줘.
훈련 훈련 들어왔어.
정리해줘, 정리해줘. 다시 텔자리부터. 다시 텔자리부터. 괜찮아. 다시 텔자리부터. 쟤들 저거 해봤자 의미 없어. 자, 명법 찍고, 자, 이 번 자리까지 간다. 여기 인원들. 가자. 이동, 이동. 이 번 자리까지야. 이 번 자리까지. 오케이. 들어가서 거기가 이 번 자리야. 오케이. 거기 스톱. 용스 있는데 자리가 이 번 자리야. 응. 여기서 다시 풀바. 이십칠 분. 아, 너무 좋아, 형들. 팔 분. 이거 저런 막방 가자.
자, 막방으로 여기 있는 형들 빨리 막방으로 이동해줘. 움직여줘, 형들.
대기.
대박이 대박이 들어왔어.
일단 찍어줘. 찍어줘.
자, 애들 들어온다.
계속 찍어줘. 찍어줘.
버려, 버려, 버려. 입구 받아 일단.
일단 입구 쪽 다 보면 돼. 입구 쪽 계속 마을 인원도 합류. 자, 어, 어, 막방까지 다 합류해줘야 돼.
마을 형들 빨리 와줘야 돼.
아니면 이거 밀린다.
자, 일 분 남았어, 일 분 남았어, 형들. 계속 썰어줘, 형들.
계속. 어, 썰어줘 또 빠르다. 이십구 분이야. 쟤들 지금 보스로 뛰어 뛴 새끼들도 많아. 이거 뭐냐? 일단은 다 썰어 그냥. 내가 시간 봐줄게. 이십구 분 십 초. 입구 다 썰어. 막방까지 와야 돼. 마을 인원들도 합류해줘야 돼. 자, 거의 다 썰어간다.
자, 이거 다 썰었거든, 형들.
어, 일 섭, 일 섭, 일 섭, 일 섭 캐릭터.
자, 우리 우리 서 우리 뭐냐, 우리 파티 와봐. 우리 파티 올라와봐.
일 섭만. 나머지들은 입구. 일 섭만. 나머지들 입구.
입구 나머지 입구.
자, 우리 파 일로 와봐. 이래 봐봐, 이래. 이래 여기 있거든. 아우, 나 깜깜이. 이래 징 찍어놨다.
일 섭만 한시로.
자, 이래 이래 봐.
일 섭만 한시로 가서.
자, 이래 뱅가드야. 이래만 봐. 이래만.
자, 가서.
다이, 다이. 자, 보스방으로 올라와줘. 우리 우리 파.
자, 보스 십 초 전. 자, 오 초 전. 보스 뜨면 바로 일 서브로 딜할 거다. 자, 보스 젠.
자, 보스 젠.
일 서브로 딜해.
막고 있어.
중앙 많아요. 마을 대기하세요.
네, 마을은 대기.
자, 루 루스 탐욕 미수왕이 할게요. 부, 루, 로얄 블루 누구야? 로얄 블루.
로얄 블루 우리 가운데.
로얄 블루 잘라줘. 자, 미수왕 미, 미수 갈 거야. 미수가.
왕초 왕초.
아, 다시 입구로 와. 다시 입구로. 전원 다 입구로 와.
아래쪽에 깡충 깡충.
입구로.
아, 우리 합류 많이 했다 그 와중에.
좋아 좋아.
자, 마을 형님들은 애들 왔다 이런 소리 들으면 전부 다 마이크 해주셔가지고 영보로 뛰시면 됩니다. 다른 사인 없어도. 자, 저희 두 번만 더 먹으면 됩니다, 형님들. 두 번만 더 먹으면 오 대 오로 끝나요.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네네.
자, 애들 들어온다. 자, 마, 마을 들어와. 마을 들어와. 마을 들어와.
마이코 마이코 마이코.
마을 형도 들어와줘.
병법 합류해줘야 된다. 병법. 빠지는 거 보지마. 텔자리 거만 텔자리.
텔자리만 썰면 돼. 우리 텔자리만 형들.
메인 찾아서 찍어줘야 돼.
우리 우리 파티 철령이 우리 파티 철령이.
오케이.
우리 이번에 합류 좀 한다.
이번에 다 합류해주고.
자, 우리 파 대박이 봐봐. 대박이.
태왕 태왕 태왕.
사이드들 봐줘.
대박이 아홉 시, 대박이 아홉 시.
우리 파 대박이 봐봐.
태왕이 빼로.
자, 계속.
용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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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파티 용용이.
대박이 벨.
한시 쪽에 용용이 한시 쪽.
자, 우리 파 다시 텔자리로.
이래 보는 중, 이래 보는 중.
이게 중앙에 있어요.
이래 암호. 이래 암호.
봐줘 이래.
자, 이 우리 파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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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이래 다이.
너무 사이드 사이드 쪽 말고 우측, 우측만 정리해도 되겠다. 우측만. 됐다. 더 꼭대기 꼭대기 로열이.
다시 텔자리로 합류.
나머지
나이스 나이스.
끼리 들어가 있는데 지금.
캐릭터 맨 처음에 말했던 거 그것만 기억하면 이제.
자, 자 이제 들어왔다. 마을 형들 들어와줘. 마을 형들 마, 뭐냐 명보로 들어와.
어, 들어와 들어와. 명법 찍고 들어와. 계속 텔자리부터 썰어줘.
깡무시 깡무시.
깡유신 봤어. 우리 파트 우리 파트 깡유신 봐줘.
이래 아홉 시.
다이. 자, 우리 파 이래 볼 거야. 이래. 우리 파 징징 왔어. 이래. 이래 빠진다. 이래 버려. 텔자리로.
어, 텔자리 계속 텔자리
우리 파티 철령이. 우리 파티 철령이.
철령이 보는 중.
계속. 아, 너무 좋다. 계속.
철령이 넘어갔어.
아, 이제 열두 시 쪽에 애들 좀 많긴 해.
자, 우리 파 이래 봐봐. 이래. 한시 쪽에 이래 있거든.
끝에 센시 끝에 이래.
이래 봐봐.
아무 걸어놨어.
우측에 대박이.
자, 이래 다이.
이래 다이.
우측에 대박이 봐. 우측에.
우리 파티 오데스 베르.
자, 이제 안에
대박이 대박이 징 찍었어. 우리 파티. 베르.
많이 안으로 들어갔다. 자, 입구 쪽 다 오고 일섭만 다 일섭이랑 그 터프형내 일 번 판, 멍장군의 일 번 판 안에 들어가서 정리해. 나머지들 입구. 네. 나머지 다시 입구. 네. 다시 입구.
깡 리더기라고 혈탈한 놈.
다시 백 텔자리로.
오케이 확인.
중앙에 사십, 오십 명 거의 오십 명 근처가 있어요 지금.
자, 우리 파도 다시 복귀해주고. 자, 이 분 남았어요 형들. 이 분.
근데 이거 이번에도 쟤들 그냥 무시하고.
자, 애들 들어온다.
어, 녹여 녹여 녹여. 마을 인원들 카운트 줄게. 이, 이, 일, 고. 중앙 인원들 들어가자. 이동. 명법 찍고.
일에 아홉 시. 일에 아홉 시 끝.
명법 찍고.
헬자리만 계속 썰어줘 일단.
들어가줘 들어가줘. 나머지들은.
발다리 버리고 우리 파 깡발이 봐주고.
이제 입구, 입구 아홉 시 쪽 마대랑 이래랑 같이.
자, 우리 파 우리 파 이래 봐봐 이래.
입구 아홉 시 쪽.
선이야. 자, 이래 다이. 다 썰게 이제.
오른쪽에 깡철령 세시 쪽.
우리 우리 파티 깡철령 찍었어. 빠르게.
우리 파도 깡철을 찍어왔어 형들. 다이.
깡철령 다이.
다 썰어줘 형들. 다 밀었어요.
열한 시 쪽에 오대수, 열한 시 쪽에 오대수.
오대수 오대수 찍 찍었어 우리 파티.
아, 일섭 일섭이랑 아까 그 정리하는 짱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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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섭. 아, 짱군의
우리 파도 와줘 우리 파도.
원이랑
우리 일 파티 올라오나.
초.
예, 우리 풀딜 할 거야 형들.
애들 애들 들어왔어.
뮤 돌려라.
오 초 남았어 오 초.
애들 들어왔어요?
자, 바로도 딜해. 바로 딜하고. 이래 무시해. 그냥 딜해 일단 딜해 형들.
들어가 들어가. 마을 인원들 들어가야 돼. 지금 들어가야 돼.
우리 입구 형들도 와줘야 돼. 입구 형들도 올라와줘야 돼. 자, 그래서 애들 썰어. 애들 애들 썰어줘. 우리 봐 이래 봐봐 이래.
그래서 마을 인원들 다시 들어가.
자, 보스 방으로 좀 올라와줘 형들.
애들 내려왔다.
자, 유신이 보고 유신이 벨.
그리고 합류.
다 썰었다. 철령이 끝. 다시 입구로. 다시 입구로 형들.
이제 마지막 보스거든요. 마지막 보스.
화면 챙겨야 돼요. 마을에서 오시는 분들.
화면 많이 많이 필요해 이번에. <clears throat>
애들 들어와. 애들 다 들어왔다.
자, 애들 들어왔다 형들.
네.
자, 우리 발 유신이 찍어놨어 유신이.
이래 왼쪽. 이래 왼쪽. 자, 뒤에.
자, 유신이 벨. 이래 메시 쪽이야 형들.
이래 왼쪽.
자, 이래 찍어놨다 이래. 우리 팔 이래 봐봐.
계속.
이래 아무 걸었어. 깜깜이도 들어왔어.
텔자리 좀 가지고. 다시 열두 시에 깡철령. 열두 시에 깡철령 봐줘.
자, 이래 벨.
깡철령 옆에 대박이도 있다 같이.
메시 메시 쪽이야 깡철령.
열두 시 열두 시.
오케이.
자리 열두 시 쪽.
자, 우리 파 한시 쪽으로 와봐.
대박이 대박이 왼쪽 왼쪽으로 빠졌다. 왼쪽 아홉 쪽 혼자 도망가고 있어. 대박이 봐줘.
자, 분노 잡아줘 분노. 분노 쪽. 음. 좀 빠져 좀 빠져도 돼. 좀 빠져도 돼.
자, 일단 여기 여기부터 정리할 시간 많아. 여기부터.
그래서 자, 아래 자 뭐냐 애들 얼마나 들어갔나 안에? 자, 나머지 입구로 일선만 정리해주고 나머지 입구.
많이 못 들어갔어.
어. 이거 한번 해보자. 어,
저 우리 형들 다 입구로 모여줘. 우리 입구로 막방 형들 다 입구로 모여주세요.
아마 그 전에 들어올 것 같거든. 얘네들 많이 갈려 먹어서. 애들 들어왔다. 잠깐만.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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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애들 들어왔다. 자, 유신이 봐봐. 우리 파 유신이.
예. 어, 왼쪽에.
양유씨 봤어 우리 쪽이 다이.
넘어갔고 열두 시에 이래. 열두 시 쪽 이래. 바로 열두 시 열한 시 차이 이래. 봐줘.
자, 우리 우리도 받고 이래.
맞아 나갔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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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래 버리고 텔지로 와줘 형들 텔지로.
텔지로.
아, 텔지로 텔지부터. 마을 인원들 합류해야 된다.
마을 형들 이거 명법 와줘 명법.
또 와야 돼. 아, 입구 쪽. 아, 일단 입구 쪽 사이를 보지 말고 입구 쪽만.
텔지 안쪽에 대박이.
그래서 입구 쪽
일곱 시 구석 일곱 시 구석.
자, 대박이 봤어 우리 파.
어, 어, 입구 쪽 계속 형들 합류했는데 막갈겨. 열두 시 한번 돌았고.
텔지는 밀었고.
자, 텔지 거의 밀어. 열두 시에 일에 있다. 열두 시 일에. 열두 시에 일에 봐줘. 열두 시에 일에 봐줘. 열두 시 일에.
자, 자 우리 파 와봐. <clears throat> 우리 파 와봐.
다시 여름 마을 뭐 뭐냐 마을 지금 합류가 좀 많이 적어지긴 했거든. 자, 일선만 아니야 해결해주고. 소울 일선만 안해.
자, 이래 벨.
아까
신호 드릴게요. 마을 신호. 마을 준비하고 삼, 이, 일, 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형들.
자, 그리고 다음에 적들 올 때 제가 마을에 계신 분들 신호 다시 한번 드릴게요. 소리 듣고 마을에 한 번에 들어올 준비해주세요.
막방 앞에 한 다섯 파티 있거든요. 조심하세요.
막방 앞에 밀어줘야죠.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냥 그냥 달리면 들어와서.
어, 막방 앞에 얼마나 있어?
다섯 파 정도.
파티, 다섯 파티.
오케이, 전원 나갈 준비. 원, 고 나가자. 그리고 거기 인원들 합류해.
자, 합류하는 사람들 지금 오세요.
자, 찍어줘. 아, 자, 이거 썰어봐야 돼.
자, 우리 파 철렁이 봐봐. 철렁이.
그래서
마을 형들도 빨리 와줘야 돼.
마을 인원들이 합류를 해줘야 돼. 이거 아직
해줘야
마을 인원 카운트 할게요. 셋, 둘, 하나, 고. 들어오세요. 빨리 마을. 중앙. 예, 갑니다.
형들 여기 막방 있으면 안 되지. 막방 형 들어와줘야지.
저 죽었어요.
우리 밀렸다 밀렸어.
내 파티 다섯 파티가 아니라 엄청 많구만. 다시. 자, 전원 내가 카운트 주면은 전원 아무거나 찍고 아무거나 찍어. 그냥 먼저 찍히는 거 알았지? 자, 카운트 줄게. 까불 카운트 찍고 삼, 이, 일, 고. 중앙 공격 들어와. 들어와서 아무거나 찍어. 아무거나 찍고 일단 들어가.
아무거나 잘 찍히는 거 찍어. 찍고 두 번째 방으로 걸어와, 걸어. 그 뭐냐, 거기 앞에서 만나는 거야.
마수 앞이에요, 마수 앞.
마수야, 마수. 첫 번째야, 두 번째. 자, 거기 앞에서.
마수 애들도 마수 마수 애들 있다. 다 썰어봐 형들 여기.
떨어져, 떨어져, 그냥 떨어져. 빼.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어? 아, 여기서 썰어, 썰어. 계속 썰어봐. 애들 저기 갇혀 있잖아. 그냥 다 썰어봐.
막방에 애들 합류 중이면
계속. 어디, 어디 막방이야?
마수 막방이요.
마수 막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사십구 분.
마수 막방에
계속 여기 계속 썰어줘. 어, 오케이. 여기 일단 계속 썰어. 시간 있으니까 괜찮아. 이십 분. 자, 형들. 이제 가 들어가자. 마수 막방으로. 마수 막방으로. 가자.
오케이, 막방까지 쭉 뛰어줘 형들. 칼질하지 말고 쭉 뛰어줘.
같이. 어.
삼십 초 남았거든요. 충분히 가능해. 칼질하지 말고 막방까지 쭉 들어갈 거야 형들.
막방으로 들어와.
자, 쭉 들어갈 거야 형들.
아예 애들 보스 있는 쪽으로 이제 갔을 거야.
<clears throat>
보스 있는 쪽으로 가.
카메 이빠이 감아줘야 돼 형들.
내려놔야 된다 형들. 보스 아프다. 애들 정리하고 애들
자, 얘 충분히 밀 수 있어 형들.
너무 무리하지 마.
자, 쭉 들어와줘. 쭉 들어와. 보스 쭉 들어와. 보스 있는 쪽으로 들어와.
일한다.
보스 있는 쪽으로 카메들 감고 보스 안으로 들어와 형들. 보스 안으로.
내려놓고. 자, 안쪽에 애들 애들 보스 폭딜 좀 보스 있는 쪽으로 쭉 붙어. 애들 애들 정리해야 돼 이거.
애들 정리할 수 있어 형들.
죽는다. 어. 보스 컷 보스 컷 아래 붙어줘 붙어.
아우
자, 일단 톡을 할 거 하고.
까비 까비.
보스게 엄청 많아. 자, 왼쪽에 안에 마저 정리 정리 정리. 자, 일곱 시 쪽으로 형들 내려와.
정리됐습니다.
지금 합류하는 쟤들 합류하는
자, 입구 쪽으로 내려, 입구 쪽으로 내려가자 형들. 입구 쪽으로.
정리해. 쭉 내려와 내려와 쭉 내려와서 더 맞아 먹어 맞아 먹어. 계속. 자, 더 내려와 더 입구까지. 자, 형들 올벨 올벨하고. 자, 마지막 싸움이다. 자, 쓰리, 투, 원, 고 들어와. 애들 다 잔바리들 다 썰어. 애들 얼마 없다.
애들 다 올변한다.
그냥 썰면 돼. 자, 가운데 살짝 비워주고 형들. 가운데 살짝 비워주고.
애들 없네요.
쟤들 끝낼지 배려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운데 살짝 비워줘.
마수에서는 뭐 나왔나?
헬바이어 하나 나오고 마수는 안 해.
마을 애들 위험 돌립니다.
자, 애들 들어올 거예요 형들.
애들 들어왔어.
<clears throat> 애들 들어왔다 형들.
찍어줘 찍어줘.
까는 중 까는 중 까는 중.
어. 형들 자리 우리가 우리 우리가 먼저 먼저 박스 치고 있는 거야. 계속 파티별로 잘 찍어줘.
밀어보자.
어. 어. 빨리 빨리. 야. 어, 어, 애들 거의 다 정리됐다. 마을 인원들 다 카운터 한 번만 고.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밀었어, 밀었어.
쓰리, 원, 고, 어, 정리 다 거의 끝났어.
이겼어, 이겼어.
걔들 삼분의 일 남았어, 형.
오빠비노.
들어오면 끝나. 자,
좋아, 좋아. 다 밀었어요. 들어오세요.
킬제 깡철이요.
바로 바로 앞뒤.
이거 합, 합류 안 되면 우리 넘어갈 수도 있어. 합류해줘요. 지금 우리가 더 유리해.
자, 우리 파 깡철령 봐봐, 깡철령.
메인들 저 잡아줘 이제 메인 파티가.
우리 파 깡철령 봐.
메인들 위치 콜 해주고.
열두 시 깡유신 열두 시
야, 다섯 시, 다섯 시에 혼자. 다섯 시 일에 혼자.
태왕이 아홉 시. 열두 시.
대박 봐봐 센터.
깡무시 열두 시. 깡무시, 깡무시. 열두 시.
자, 형들 우리 한 번 더 들어가자. 지금 마을에 적애들 엄청
그냥 들어와도 돼.
들어와, 그냥 들어와. 사- 사인 없이 들어와줘, 형들.
덮으면 돼, 덮으면.
사인 없이 들어와 주세요.
피만 채우고 들어와. 피만 채우고. 가고 어, 쟤들 이제 몇 명 안 남았다.
네, 거의 다 밀었어, 형들.
마무리 마무리.
여섯 시 일에 여섯 시.
일에 여섯 시래.
자, 이래 봤어, 이래 다이.
다섯 시에 있다.
메인파
다 밀었다, 형들. 들어와, 그냥 들어와, 형들. 들어와줘요.
대박이 열한 시 쪽. 대박이 열한 시.
오케이.
대박이 암호. 대박이 암호 들어가세요. 대박 열한 시 쪽이래.
깡유신 열두 시 깡유신 열두 시.
텔지 오른쪽.
깡유신 아홉 시. 깡유신 아홉 시.
마을
이래 가운데. 다 밀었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가운데 다시 한 번 벌리자. 가운데 다시 한 번.
이지 이지. 자, 아주 좋은 발전입니다. 저희 또 지휘 아래 잘 따라주셔서 저희가 보스를 거의 절반 가까이 먹었습니다. 쩔었어.
쩔었어!
애들 마을에 많이 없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애들 마을이 없나요?
애들 마을에 많이 없어요.
어?
절었어요, 절었어요.
수사면이 그 오도 좀 해주십시오, 형님. 마을에 애들이 없답니다.
저또 해산입니까? 해산입니까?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